안녕하세요, 킴스입니다. 오늘은 이제 목소리를 찾아뵈는데요. 사실 그냥 자막 달기 싫어가지고 그냥 목소리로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저는 이제 여러 대, 예를 들면은 이런 옷, 보조 배터리, 그리고 멀티 파워 패드 이렇게 세 종류 정도 리뷰를 진행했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스카이핏 프로 무선 이어폰입니다. 이렇게 빠르게 일단은 계속 지금까지 다 똑같은 박스를 깠기 때문에 빠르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보셨죠? 여기 내용물, 박스, 그리고 이렇게 스카이핏 프로가 스카이핏, 하이! 자, 스카이핏 프로. 제가 받은 건 블랙 색상이고요. 뒤에는 이렇게 간단한 V 명칭이 적혀 있고 기능 그리고 특징들이 적혀 있습니다. 블루투스 5.0 지원하고요. 일단은 되게 약간 케이스가 포장이 꽤 잘 돼 있네요. 일단은 비닐을 떼고, 여러분들은 아마 이게 지금 제가 찾아보니까 대충 65,000원, 63,000원 정도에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것 같고요. 저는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모델명은 IM 스카이죠. IMA105입니다. 오, 이게 좀 빳빳하네. 위에 뭔가, 응? 이렇게 되어 있군요. 이렇게 보면은 earbud 2개, 그리고 충전 cradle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일단 충전 cradle부터 이렇게 되어 있고요. 버튼은 실버, 그리고 전체적인 플라스틱 마감으로 되어 있고, 뒤에는 이제 마이크로 오픈 포트 되어 있고요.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이게 처음에는 되게 이렇게 버튼 누르는 순간 이렇게 약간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cradle, 아니 버드는 이렇게 두 개의 접점 있고요. 인이어 타입, 폼 팁이네요. 아니, 폼 팁. 폼 팁. 폼 팁 이렇게 돼 있고요. 이쪽에 스카이 로고, 여기는 이제 LED가 들어옵니다. 스카이 로고가 있고, 이렇게 쏙 들어가면, 오! 오! 이게 움직이진 않고 KY 쪽, 약간 그쪽에 LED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반대쪽도 똑같고요.
이렇게 하면 두 개가 페어링, 이렇게 두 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건 치우고 유저 매뉴얼이랑 뭐시기 들어있는데, 저는 케이블 조그만 거, 그렇게 길진 않은 거 그렇게 들어있고요. 이게 뭐냐, 일반 고무팁이네요. 폼팁이 아닌 고무팁. 그 다음에 유저 매뉴얼, 이거는 대충 읽어봐야겠죠? 어디 보자. 저는 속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은 위 비닐을 떼야겠죠? 원래 그런 거였구나. 오! 이렇게 약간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올리면 일단 갤럭시 버즈, 제가 쓰고 있는 갤럭시 버즈랑 이렇게 비교를 하자면은 약간 오른쪽으로 깁니다. 그 다음에 두께는 비슷한 것 같고요. 갤럭시 버즈는 이렇게 무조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힘을 줘서 이렇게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한 손으로 할 때는 이렇게는 못하고 이렇게 하면 진짜 힘들고, 얘는 이렇게 하죠. 근데 얘는 누르고 살짝 올려주면은 한 손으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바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2, 2, 2. 한글로 블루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네요. 진짜 됐나? 빠르게 응감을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일단은 바로 처음엔 들어봤습니다. 원래는 제대로 이어폰을 음질을 듣기 위해서는 조금 약간 어느 정도 익숙하게 만들어서 이제 약간 드라이버를 풀어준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조금 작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처음 들어본 바로는 저음은 약간 부족하긴 합니다. 근데 QCY T1 막 그런 거 제가 잠깐 들어보긴 했는데 QCY T1보다는 그나마 낫긴 합니다. 진짜 이게 65,000원 정도죠? 65,000원 정도면 약간 비싼 감은 있긴 한데 그래도 살만하다고는 생각합니다. 근데 그나마 단점으로 지금 처음 보자마자 꼽은 거는 여기 마이크로 핀이라는 거.
이건 조금 약간 아쉽습니다. 그리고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근데 딱히 그런 큰 특징도 없지만, 하지만 이렇게 막 그렇게 막 좋진 않지만, 그냥 나쁘지도 않은, 약간 되게 평범하게 그냥 대부분 이제 막 저처럼 이제 막 고가의 이어폰 막 그런 걸 쓰지 않는 이상 그냥 대부분 다 만족하시면서 쓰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바로 착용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버즈도 똑같이 약간 wingtip이 있어서 얘는 고정을 해주는데, 얘는 wingtip이 없는 반면에 아까 그렇게 격렬하게 흔들었는데도 꽤나 잘 버텨주는, 약간 운동용에 하기엔 좀 저음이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꽤 좋은 음질을 들려줍니다. 그래도 얘보다는 약간 음질이 덜하긴 합니다. 근데 솔직히 얘는 가격이 너무 비싸긴 합니다. 그래서 한 65,000원이면은 약간 이름 있는 브랜드를 쓰면서 꽤나 평범한 음질을 쓰고 싶으시면은 핏엑스 프로, 아, 스카이핏 프로구나. 스카이핏 프로, 네, 꽤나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